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식물 역시 이제 아프리카에서 들어온 식물 몇 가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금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보고 있는 요 식물이 되게 인기가 좋은 식물이잖아요. 파키푸스라고 하는 식물인데, 어, 오늘 이 파키푸스를 특별히 저희가 음, 세일을 해서 한번 우리 소비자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고요. 이미 조금 수량이 많이 빠져서 나머지 수량 남은 거 좀 저렴한 가격으로 어, 소개한 다음에 음, 이제 저희도 뿌리 내리러 가야죠. 이 파키푸스라는 식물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뿌리 내리는데 성공했을 때 이거의 가치가 열 배 이상 상승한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만큼 뿌리 내리는 게 쉽지는 않다는 얘기인데, 어, 저희가 이제 이렇게 뿌리를 내려 보면 어떻게 이제 이게 수입이 들어온 아이이기 때문에 어떤 상태의 아이가 뿌리가 잘 내리는지를 저희는 그래도 조금은 어, 알고 있거든요. 알고 있으니까 어, 이렇게 주문하시면 음, 저희가 이렇게 또 절단도 해보고요. 절단을 해봐서 말라 있는지 아니면 생생함이 남아 있는지 확인해서 저희가 보내드릴 거고요. 자, 저희가 큰 거부터 해가지고 한번 일단 파키푸스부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방금 이렇게 세 개 있는 거 있죠. 세 개. 자, 아, 뿌리 내리는 싱싱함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녹색이 좀 보이죠. 이파리는 이제 말랐고요. 녹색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요런 아이들, 녹색을 띠고 있는 아이들이 뿌리를 내릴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녹색, 어, 갈색, 진한 갈색을 띠는 아이들보다 이렇게 녹색을 띠는 아이들이 뿌리를 내리기에 훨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세 개 있는 아이들이 다 이렇게 녹색을 띠고 있고요. 어, 파키푸스 같은 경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보면 음, 뿌리 내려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너무 어마무시해서 구입하는 게 쉽진 않잖아요. 지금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요 상품이 이제 야생에서 들어온 파키푸스인데요. 이렇게 촉이 여러 개 달린, 이렇게 촉이 여러 개 달린 아이들이 흔하지 않습니다. 흔하지 않고요. 이 뿌리 쪽 절단면을 이렇게 잘라 보는데, 자, 요거보다는, 자, 이 수형은 지금 몸통을 봤을 때는 아, 멀쩡한데, 자, 요렇게 수형도 너무 좋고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이게 이제 이 번인데, 음, 요거 이렇게 수형 이쁘고 한데 요거보다는 지금 이 옆에 있는 아이들 있죠. 제가 잘라 봤을 때는 뿌리가 더 잘 내릴 것 같은 아이는 요게 이제 더 어, 잘 내릴 것 같은 아이들입니다. 요 녀석 가격은 얘네들은 저희가 할인해 가지고 할인가로 지금 백만 원 소개하고 있습니다. 백만 원, 백만 원 소개하고요. 이렇게 군생으로 된 아이들이 어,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 지금 어, 벌크 상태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백만 원에 판매를 하는 거고요. 아마 이렇게 검색해보고 조회해보시면 요런 녀석들이 이 정도 바디를 가지고 있는 녀석들이 얼마인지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파키푸스 어, 요거는 사 번. 방금 전에 보신 게 이제 삼 번이고요. 이게 사 번이에요. 자, 그런데 바로바로 가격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아, 얼마짜리 가격대 어떤 것 좀 보여달라고 하면 저희가 또 이렇게 상세하게 사진이나 이렇게 찍어 가지고 음, 보여드리고요. 왜냐면 쉽게 살 수 있는 가격대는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요렇게 수형, 이거는 이제 세촉으로 이렇게 돼 있고, 요것도 아주 싱싱하게 뿌리가 잘 내릴 것 같습니다. 요거 사 번이고요. 요 녀석들이 이제 백만 원 가격 형성하고 있는 아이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녹색 <coughs> 죄송합니다. 이 녹색을 아주 잘 띄고 있는 녀석들 세 개 지금 요 백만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요 무리, 요 무리 아이들은요 팔십만 원 형성하고 있습니다. 팔십만 원 형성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추천을 하는 거는 자, 팔십짜리, 물론 팔십짜리도 뭐 적은 가격대는 아닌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몸통의 두께나 이런 것들 무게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좀 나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어, 그냥 가격 한 이십만 원 더 주고도 저는 이제 조금 더 두툼하고 요런 애들을 어, 살 것이고요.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어, 시간적으로 어, 여유가 있으시다면 직접 오셔서 상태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더욱 좋겠죠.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요, 여기 주소는 저희 댓글 보면 댓글에 남겨 둘 테니까요. 오실 때 저희가 자리를 비울 수 있으니까 꼭 전화를 주시고 오시면 됩니다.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삼 그룹입니다. 삼 그룹 조금 작아졌죠? 좀 작아졌고 가격도 조금 작아졌습니다. 요 녀석들이 이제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이 오십만 원입니다. 오십만 원 판매하고요. 마찬가지로 어, 관심 주시면 저희가 상세 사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보시고 어, 체크해 주시면 음, 그 물건이 판매되지 않았다면 그 물건에 대한 상세 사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요 녀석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이십오만 원. 요 얘는 굉장히 요 가지가 많이 달렸고 잎도 많이 달렸네요. 자, 이십오만 원이고요. 음, 이제 몸통은 하나죠. 외두. 어, 마찬가지로 군생은 아니고요. 외두로 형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조그만한 녀석들, 아 그냥 하나 키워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요 녀석들, 자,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요런 정도 상태입니다. 아주 싱싱하고요. 녹색 형성하고 있고요. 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십만 원짜리는 수량이 많지 않아서 네, 좀 빨리 품절될 것 같고요. 자, 요 정도 가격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제 아프리카 식물은 얘는 아프리카 쪽은 아니고 저쪽, 얘가 어디에서 들어왔냐면 음, 동남아에서 들어왔습니다. 동남아에서 아데니움, 아데니움 디에이치에이라고요. 어, 요 녀석은 지금 아주 귀엽게 몸통을 약간 석화, 우리나라 그 석화류의 어, 식물이고요. 아데니움 디에이치에이라고 하죠. 어, 요 녀석 가격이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에 형성되어 있고요. 이 녀석이 이제 조금 바지가 커진 아이들, 요 녀석들 좀 더 큽니다. 사이즈가 더 크고요. 이파리는 이미 나오고 있고요. 요 녀석이 이십사만 원대 가격대 사이즈입니다. 아데니움 디에이치에이 이십사만 원 가격인데, 얘네들이 꽃이 그 석화꽃처럼 아주 빨갛게 꽃이 핍니다. 제가 꽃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보시면 이건 이제 대품인데요. 이렇게 꽃이 핍니다. 정말 그냥 붙여놓은 것 같죠, 꽃을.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나옵니다. 요 녀석은 가격대가 삼백만 원입니다. 삼백만 원이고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예, 조금 뭐가 있을 수도 있죠. 그죠? 네, 삼백만 원. 아주 멋있는 대품입니다. 아주 귀하신 분한테 선물하기에도 아주 좋은 작품입니다. 화분이 이쁜 거에 심어서 주면 되고요. 자, 다시 이쪽으로 넘어올게요. 요거 외계에서 온 그 벌레, 벌레 같은, 약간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우주에 사는 벌레 모양. 자, 요거 한번 봐보세요. 요거는 음란지아나라는 식물이고요. 아프리카 식물에 이렇게 끝이 벌써 이렇게 초록초록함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초록함이 올라온다는 거는 얘네들이 어, 생장이 돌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벌써 저거는 이제 들어올 때부터 있었던 거고요. 자, 얘네들은 없었던 애들이 이렇게 어, 화분에 심어서 생장이 돌고 있습니다. 생장이 돈 모습 볼 수 있고요. 음란지아나라는 식물입니다. 가격 육십만 원이고요. 가격 육십만 원에 음란지아나 요렇게 한번 잘, 오, 되게 조금 이국적이죠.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없는 모양의 식물들의 좀 매력이 느껴지잖아요. 요런 아이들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브레비카울, 브레비카울이라고 해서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목질화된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브레비카울, 지금 이게 좀 큰 분에 이렇게 더 이렇게 사이즈가 크죠. 사실 막 크게 막 가격은 두 배인데 사이즈는 두 배까지는 안 됩니다. 요렇게 요 정도 아이들은 이제 팔십만 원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이파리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직 벌크로 들어와서 뿌리가 완전히 내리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뭐 들어보지는 못할 것 같고요. 얘들 또 몸살할 수 있으니까 뭐 요렇게 잎이 나온다는 거는 어 이게 생장이 잘 돈다라는 얘기니까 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 굉장히 대품. 그리고 얘네들은 음, 실생이 아니고요, 야생으로 들어온 아이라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브레비카울 사십만 원, 큰 거 팔십만 원 연락 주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스테파니아 하나 소개할게요. 오만 원입니다. 스테파니아 감자처럼 생겼죠? 감자처럼 생긴 거에서 잎이 나오는데 잎을 여러 가지 이렇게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키우는 아이들이죠. 얘네들이 또 한여름에는 이파리가 또 떨어져요. 그 죽은 게 아니에요. 한여름에는 약간 휴면에 들어가고요. 우리나라 한여름 얘기하는 거예요. 또 가을 되면 잎이 또 거기에서 막 나옵니다. 이렇게 스테파니아를 오늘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